2018 아프리카 연차총회 성공 개최로 부산과 아프리카의 경제협력 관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부산형 드론 프로젝트가 최종 확정돼 아프리카 진출의 토대를 마련한 것은 물론 교통과 통신, 가상현실 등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도시로 경제협력을 확고히 했습니다. 아프리카 연차총회는 낯선 미지의 대륙, 아프리카를 새롭게 발견하는 문화축제 교류의 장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연과 사람, 문화를 블렌딩하다는 주제로 아프리카 문화 페스티벌과 유물전, 특별전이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국제 규모의 실내 빙상장이 북구에 이어 남구에도 문을 열었습니다. 이달 말까지 무료로 시범 운영되며 다음 달부터 정상 운영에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2018 아프리카 연차총회 성공 개최로 부산은 다시 한번 세계 시장에 우뚝 섰습니다. 한 아프리카 경제협력 장관회의와 연계된 이번 총회로 아프리카 55개 나라를 비롯해 80개 회원국 장관과 은행 총재 등 정상급 인사들이 대거 부산을 방문했는데요. 부산은 세계적인 대규모 국제회의를 성공 개최한 마이스 산업 도시이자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아프리카 시장 진출의 발판을 마련해 경제협력 관계를 확고히 했다는 평가입니다.
2018 아프리카 연차총회가 부산에서 성대한 막을 올리고 닷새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세계 80개 회원국 정상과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 등 거물급 인사 4천여 명이 대거 방문한 이번 총회에서는 한아프리카 장관급 경제협력회의를 비롯해 비즈니스 서밋, 특별 세션 등 아프리카 산업화를 촉진하고 협력 방안을 마련하는 회의들이 잇따라 열렸습니다. 특히 에너지와 농업, 산업 등 5개 분야에서 한국과 아프리카 경제교류 방안이 집중 논의됐고 개최 도시인 부산은 4차 산업시대 미래를 이끌어갈 선두주자로 주목받았습니다.
Because as we approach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no other city in the world today is better prepared than Busan City. Busan is doing unbelievable things that I think African nations and the rest of the world can take lessons from. So we can't think of a better place to be than Busan right now.
부산기업관과 경제관을 운영해 신발과 선박 등 부산의 제조업은 물론 가상현실과 드론 등 4차 산업 발전을 주도할 첨단 기술력을 선보이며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넓고 광활한 대지를 마음껏 날아다니며 농장의 정보를 한눈에 파악하는 부산형 드론 시스템은 아프리카의 농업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로 호평받았습니다. 이번 총회에서 최종 승인이 확정돼 튀니지 지역을 시작으로 아프리카 지역에 확대될 전망입니다.
광활한 농토를 갖다가 드론이 스캔을 해서 그 정보를 갖다가 농부들한테 제공을 해서 어떤 상황에 어떠한 일을 갖다 하면 되는지 즉각적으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가지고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산의 우수산업과 정책을 소개하는 현장에도 회원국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통합관제실과 실증 운영 장비 등을 갖추고 부산형 드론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사물인터넷 실증센터를 비롯해 빅데이터를 활용한 최첨단 교통정보 시스템, 신항만의 물류정보 시스템까지 부산의 우수한 기술력을 세계인들과 함께 공유하고 협력하는 자리로 호응을 얻었습니다.
아프리카 개발은행 연차총회는 경제뿐 아니라 다양한 문화교류의 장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자연과 사람, 문화를 블렌딩하다라는 주제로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아프리카 문화를 만날 수 있는 문화 페스티벌과 유물전, 특별전이 마련됐는데요. 미지의 대륙 아프리카의 자연과 삶을 만날 수 있는 세계적인 시민축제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부산 영화의 전당이 한국 아프리카 시민들이 함께하는 문화축제의 장으로 확 바뀌었습니다. 신명나는 국악과 원시적인 아프리카 음악이 어우러진 흥겨운 공연을 시작으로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아프리카 춤과 노래, 패션쇼까지 아프리카를 직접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특히 커피의 고장 아프리카 향을 즐길 수 있는 로스팅 체험관과 나만의 아프리카 악기를 만들어보는 스타일 체험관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평소에 아프리카 문화에 대해서 좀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런 큰 행사가 열려서 여러 가지 알 수 있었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고 옷 입기 이런 체험이나 그리고 음식 이런 것도 다 먹어봤고요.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역사와 문화를 재발견하는 전시회도 부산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부산 시립박물관에서는 세계 속의 아프리카 등 4가지 테마로 아프리카 모습을 담고 있는 조선지도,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와 탄자니아 유적 출토 구석기 등 한국과 아프리카의 관계를 현대적으로 조망한 유물 200여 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 현대미술을 대표하는 작가 잉카 쇼비날의 전시회도 시립미술관에서 오는 7월까지 계속됩니다.
특히 이제 시민들께서 많이 접해보지 못한 그런 아프리카 문화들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세네갈의 거장 감독 우스만 셈벤의 흑인 소녀 등 아프리카 영화 6편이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영화의 전당 야외극장에서 펼쳐지는 콘서트와 만찬 행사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국제 규모의 실내 빙상장이 부산 남구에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2015년 문화체육관광부 전국 실내 빙상장 건립 지원 사업으로 건립된 이번 빙상장은 국제 규모의 실내 아이스링크장을 비롯해 200석 규모의 관람석과 휴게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무료 시범 운영을 거쳐 다음 달 1일 유료로 전환됩니다.
여름에 계속 오고 싶어요. 가까이 있는 데서 스케이트 타니까 너무 좋아요. 정말 재밌어요!
부산 남구 백운포 체육공원에 국제규모의 아이스링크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국제규격을 갖춘 부산의 두 번째 실내 빙상장으로 200석 규모의 관람석과 기계실, 카페테리아와 휴게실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달 말까지 시범 운영을 거쳐 다음 달 1일부터 유료로 정상 운영됩니다. 시범 운영 기간 평일에는 학교와 동아리 등의 단체 신청을, 주말에는 개인 단위로 신청을 받습니다.
스케이트 타는 걸 좋아하는데 주변에 스케이트 탈 곳이 없어서 많이 아쉬웠어요. 그런데 가까운 곳에 이렇게 스케이트장이 생기니까 매일매일 타러 오고 싶어요.
아이스링크장 외에도 라커룸과 탈의실이 겸비하고 있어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쾌적한 시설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케이팅을 처음 배우는 분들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쇼트트랙과 스피드 스케이팅의 동작을 배울 수 있는 정규 프로그램과 스케이팅 기초를 배우고 익힐 수 있는 진로, 빙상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교육과정을 수료한 전문 지도자가 장비 착용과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수강에 필요한 스케이트도 빌려줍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시가 한부모 가정 고등학생 자녀들에게 교통비를 지원합니다. 저소득층 한부모 가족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활성화하기 위해 한부모 가정 고등학생 자녀 2천여 명에게 2억 원의 교통비를 지원합니다. 교통비는 각 구군으로부터 추천받은 한부모 가정 고등학생들에게 1인당 10만 원권의 교통카드로 지급됩니다.
부산 롯데 창조 영화펀드가 올해 부산 제작사의 투자를 확대합니다. 펀드 운용사인 타임와이즈 인베스트먼트는 올해 부산 영화 7편에 모두 15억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영상위원회 제작 지원과 부산 소재 제작사, 부산 소재 일반 상영 영화 등 3개 분야를 심사해 지원합니다. 다이내믹 부산 뉴스는 부산광역시 인터넷 방송 바다TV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